아, 이걸 예전에 예전에 제가 저희 아버지가 제가 컴퓨터 하는 걸 너무 싫어했을 때가 있었어요. 왜냐면 제가 컴퓨터를 하는데 컴퓨터를 하는데 이제 어느 날 샤이니 지우 My uh this is uh 다, 다, 다자 with my, with my family. 저희 아빠가 저를 타카스키님 안녕하세요. 저희 아빠가 진짜 자비로운 사람인데 저랑 성격이 진짜 안 맞아요. 저희 아빠는 말을 막 해요. 완전 경상도 사- 완전 그냥 상도 남잔데 저는 같은 말이어도 신경질적으로 하는 사람 진짜 싫어, 싫어하거든요. 근데 저희 엄마가 저한테 이렇게 해요. 네가 아빠랑 똑같다고. <laughs> 네가 말 얼마나 공격적으로 하는지 너는 모르지. 사람 진짜 계열받게 한다고. 똑같은 말이어도. 저희 엄마가 막 그렇게 얘기했었는데, 그러니까 아빠가 신경질적으로 얘기한다면 저는 약간 약간 공격적으로 막 말 쏘아붙이는 스타일이에요. 저는. 왜냐면 성격이 급해서 내가 이거를 말하다 까먹을까봐 빨리 말해야 되고 빨리 전달해야 되고 정확히 전달해야 되니까 막 이렇게 꽂는 거야, 말을 막. 그래서 해건숙님 안녕하세요. 어, 동족 혐오 맞을 거예요. 근데 저희 아빠는 그게 아니라 한마디를 딱 해도 진짜 사람 기분 나쁘고 약간 신경질적으로 하는 면이 있었어요, 옛날에. 지금은 되게 저한테 안 그러세요. 근데 옛날에는 어릴 때 나 사춘기일 땐 그게 되게 예민하게 받아들여져서 아빠가 뭐 신경질적으로 얘기했어. 근데 제가 그때 한창 질풍노도의 시기니까 아, 어, 아, haircut is reason of 다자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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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Haircut is reason of beauty. Only beauty. 그래서 제가 그때 외동이고 또 외동이면 집에서 발언권이 다른 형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못 보니까 그냥 엄마나 아빠나 나랑 일 대일이라고 생각하는 그 경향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대들었지. 나도 아빠가 똑같이 나한테 하는 것처럼 똑같이 신경질을 내면서 얘기를 했어. 근데 아빠가 너 그렇게 했냐고. 너 컴퓨터 다 버려버린다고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성질이 나가지고 버리라고. 갖다 버리라고. 내가 먼저 갖다 버리기 전에 안 버리면 진짜 가만 안 있는다고. 막 눈 뒤집어져서 고등학생 때. <laughs> 이렇게 큰 눈을 존나 뜨고 막 이렇게 얘기했지. 눈알 부라리면서 막. 완전 성깔. 개성깔. 절대 안 지겠다 이런 느낌. 닥터토니님 안녕하세요. 그래가지고 아빠가 일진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아빠가 성질이 나서 나한테 보여준다고 컴퓨터를 이거 본체를 들고 딱 던졌어. 딱 던지자마자 제가 눈, 제가 눈이 돌아가지고 집에 있는 유리를 다 깼어요. 진짜로. 아빠가 한 번 더, 그러니까 나는 상대가 일을 주면 나 상대한테 일을 줘야 되는 성격이라서 집에 있는 유리를 그냥 맨손이랑 맨발로 다 깨고 피 존나 나고 소리 지르면서 다 깼어. <laughs> 갑자기 막 그 뭐지?
카서스 궁처럼 소리 존나 지르면서 다 깼어. 빠꾸 절대 없어. 내가 여기서 오늘 아빠한테 맞아 죽는 한 있어도 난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지 그때. 집에 창, 그 찬장 유리, 우리 집 그 현관 나가는 무, 유- 문 유리 그거 해가지고 상처가 아직도 있어. 근데 진짜 피가 막 나는데도 진짜 아빠한테 눈알 부라리면서 소리 지르고 막 얼굴 빨개져가지고 막 얘기했었어. 근데 우리 아빠가 그때가 이제 한창 질풍노도시 고이? 열일곱 살, 열여덟 살 이랬을걸? 그래가지고 아빠 그거 보고 열받아서 내 뺨을 때린 거지. 뭐 이런 년이 다 있어 이러면서 때린 것 같아 내 생각에. 이게 이게 여자야? 이러면서 때린 것 같은데. 내 뺨, 정신 차리라고 뺨을 때린 건지 <laughs> 모르겠는데 뺨을 빡 때렸는데 쫙 때렸는데 내가 뺨 맞고 진짜 그때 중이병 걸린 대사를 했어. 걔 중이병. 지금 생각하면 진짜 어디 숨고 싶어. 아빠가 기억 못했으면 좋겠어. 근데 아빠 기억 못하는 것 같아. 뺨을 딱 맞았는데 아빠한테 존나 때려보면 지금 나 내 뺨 때린 거 내가 꼭, 꼭 후회하게 만들어준다고 두고 보라고 내가 존나 이랬어. 개성질. 존나 무서워. 완전 개 중이병. 에스팔십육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고인데 수준이 중이야. 생각한 수준. Thank you. 이 와중에 지금 씨씨라는 우리 <laughs> 중국 사람이 다 예쁘다고 이 말 못 알아들으니까. 다자 다자 다자. 어 막 그래가지고 그때 아빠가 나를 진짜 <laughs> 이렇게 보더니 나갔어. 아빠가. 나가고 나갔을 때 내가 엄마가 이제 그러고 들어와가지고 무슨 일이냐 유리가 깨져 있으니까 막 엄마 울면서 막 진짜 너무 속상하다고 가족 싸우면서 속상하다고 막 너는 애가 왜 그러냐고 막. 근데 그때 내 스트레스가 많았던 게 엄마는 중학생 때부터 저한테 원하는 모습이 있어요. 자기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면 진짜 약간 그런 게 있어. 우리 엄마가 남들한테 보이기 싫은 모습 있죠. 그건 안 보이려고 완전 숨기는 성격인데 그 어린 나이에 나는 사춘기니까 그게 존나 싫었던 거지.
고맙지요.
살아있으신 게 기적이네요.
내 살아있는 게 기적이죠. 그러니까 아빠가 되게 자비로워요. 자식이 그런 걸 넘어갈 수 있다는 게 안 때리고 그 정도로만 마무리한다는 게.